안녕하세요. 쿠키뉴스 김민희입니다. 이 시간 실시간 검색어입니다. 만화가 윤서인이 방송인 김생민을 저격했습니다. 윤서인은 에스엔에스에 수십억 자산가로 타워팰리스 살고 벤츠 타면서 주변에 커피 한 잔 안 산다는 짠돌이 연예인이 와장창 몰락했네. 차라리 그랜저 타고 남는 돈으로 평소 주변에 커피라도 좀 샀으면 이렇게 힘들 때 도와주는 친구라도 있었을 텐데. 저기 대통령께서 돈 많이 버는 만큼 팍팍 써줘야 소득 주도로 성장도 된다고 하시잖아 라며 김생민을 공개적으로 비판했는데요. 이어 시원하게 돈 벌어서 능력껏 펑펑 쓰는 도끼가 멋지다. 실제로 세상에 이익을 주는 사람은 바로 번 만큼 쓰는 도끼 같은 사람이라고 적었습니다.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. 정작 본인은 적금과 절약 등을 입에 달고 살았지만 역설적으로 인생은 한방이라는 걸 보여준 사람. 짠 놈치고 인간성 제대로 된 놈 못 봤다. 남들한테는 참고 절제하라고 조언해서 인기를 얻은 사람이 본인 욕구는 주체 못하고 성추행이나 하고 다신 방송에서 보고 싶지 않네요. 김생민 얼마 전에 난다 긴다 잘 나갈 때 비판하시지 왜 와장창 몰락했을 때 비판하시는지요? 김생민은 통장 요정으로 데뷔 이십육 년 만에 전성기를 누렸는데요. 십 년 전 저지른 성추행이 논란이 되며 방송가에서 퇴출당했습니다.